한수원과 한전 등의 발전소 설비 납품을 담당했던 김민규 씨에게 접대는 일상이었습니다. 특히 한수원으로부터 변압기 부품 납품을 따내기 위해 수백만 원의 접대도 비일비재했습니다.
룸사롱 접대도 있고 또 회사 법인카드로 300만 원.
접대의 목표는 높은 가격에 입찰을 따내고 낮은 가격으로 납품하는 것이었습니다.
저한테 미션을 준 게 계약 변경을 해봐라. 계약 변경하면서 외함을 빼라.
한수원 측이 계약 변경 조건으로 요구한 건 뒷돈이었습니다.
대신 이것만 두둑하게 쏴라. 백머니를 달라는 거였죠. 접대하고. 한수원에는 한 2천 정도의 로비 자금이 들어갔어요.
김 씨가 국민신문고를 통해 해당 사실을 제보한 건 지난해 9월입니다. 하지만 산업통상자원부는 한수원의 자체 감사를 맡기면서 조사는 지지부진했습니다. 이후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올해 7월에서야 한수원의 비리 사실을 통보했습니다. 한수원은 시효가 지났다는 이유로 관계자 16명 중 4, 5명만 징계를 내리겠다는 입장입니다. 김 씨는 당시 함께 접대했던 효성 관계자들의 경우 계약 변경으로 얻은 수익금 중 1억여 원을 나눠 가졌다고 주장했습니다. 재직 당시 회사 비리를 언론사에 제보했던 김 씨는 동료 비방 등의 이유로 해고돼 현재 효성과 해고 무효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.
이 김민규 차장인데요. 결국은 해고가 됐어요, 효성에서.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최근에 재판 기록들을 살펴보다 보니까 그 효성하고 중앙노동위가 가짜 증거를 제출을 해가지고 자신을 억울하게 이제 해고로 몰아놓은 사실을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. 네. 징계 그 무효 소송에서 이제 패소했던 이유가 이제 재심을 거쳐서 이제 확정이 됐는데, 이 재심에 확정된 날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제척 기간이라고 해서 뭐 징계가 확정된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소송을 제기해야 된다 이런 게 있잖아요. 네. 그 징계가 확정된 날짜를 이제 재심가 했기 때문에 재심 결정을 통보받은 날을 기준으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예, 그런데 이 중앙노동위원회하고 이제 효성은 징계 의결서가 아니고 징계 보고서가 작성된 것을 기준으로 해서, 예, 징계 보고서는 그걸 기준으로 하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징계 보고서가 작성된 시점을 기준으로 이 제척 기간을 계산하면서 정해진 기간 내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제 기각이 됐는데, 결국은 이 부분들 다시 판결을 되돌리기는 어려울 텐데, 일단 가짜 증거를 이 중앙노동위원회가 효성이 이 법원에다가 이제 그 제출한 사실이 인정이 되면, 이건 흔히 소송사기라고 하죠. 네. 소송사기가 인정이 되면 제가 볼 땐 효성 중앙노동위원회도 이제 적지 않은 타격을 입을 것 같고, 또 어렵게 내부 고발을 하면서 이제 그 해고까지 고통을 겪었던 김민규 차장이 다시 재심을 신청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길 바랍니다.